카메라 세팅이 끝났다.
비보이 소디, 비보이 소디, 비보이 원소울. Hey, hey, hey! 원소울. 오케이, 세션 B의 무대였습니다. 워. 가운데로 좀 오세요. 인터뷰를 하겠습니다. 지금 모자에 머리카락이 잔뜩 꼈습니다. 확인해주세요. 다른 이의 머리카락이 있어요. 어떤 분께서 인터뷰를 하실지. 세잘못이요? 네, 여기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학생 팀에서 시작해서 지금은 이제 각자의 사회 위치에서 자기 일을 하면서 춤을 즐기고 있는 비보이 크루 세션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어, 저 생각보다 사회적 위치들이 다 있으신 분들이었군요. <laughs> 어, 좋아요. 세션비는 또 소울라이와도 인연이 깊습니다. 그렇죠? 이번이 몇 번째죠?
아, 그 이제 오늘 엠씨 보는 경구 형이 네 번째 하는데 세션비가 거기서 세 번 참여해서 네, 했죠.
아, 맞습니다. 소울라이를 특히 좀 이렇게 더 가깝게 지내, 소울라이가 특히 가깝게 지내고 좀 이렇게 와주시는 이유가 있어요?
어, 경구 형이 불러주셔서 그런지 경구 형 할 때마다 <laughs>
아, 죄송한데, 진짜 죄송한데 저는 섭외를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소울라이 분들이 하신 건데
네, 소울라이에서 좋은 기회로 매번 이렇게 불러주시니까 저희는 감사하게 올 따름이고요. 네.
지금 왜 A라고 하는지 아세요, 여러분? 다른 여대에서도 술을 빽빽하게 가기 때문이죠. 근데 또 소울라이 때 더 많은 에너지를 보여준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, 사실. 세션비가. 네, 저도 참 열심히 하고 있고, 네, 내년에도 불러달란 말입니다.
아, 아, 그렇지. <laughs>
자, 세션비는 어떻게 홍보할 게 있나요?
저희는 이제 요새 좀 공연을 많이 다니고 있어요. 이제 그래서 오늘 이제 소울라이 있고 다음 주에 고려대 공연이 또 있고요.
그렇죠. 네.
내일 유디챔에 참가를 할 예정이고, 그리고 이제 그냥 이제 하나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제 최근에 지진 때문에 수능이 미뤄졌잖아요.
배틀러로서.
그래서 그 수능을 볼 수 있게 해주는 이제 선생님을 뽑는 시험인 임용고시가 다음 주 주말에 있어요. 그래서 저희 팀 리더 형이 그 임용고시를 준비하고 있는데, 그래서 좋은 결과 얻었으면 좋겠고 그 형이 돌아와서 내년에 좀 더 좋은 에너지로 활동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갑작스레 이 자리가 헌정 무대가 되었습니다. 그래요, 꼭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 세션비 고생하셨어요.